고대 이집트인들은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이라고 했고요. 그리스 로마인들은 아무리 먹어도 살찌지 않는 신비한 음식으로 이걸 꼽았습니다. 바로 표고버섯인데요. 오랫동안 건강식품으로 사랑받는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? 표고버섯은 현대인이 걱정하는 심혈관 질병과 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식품으로 꼽힙니다. 표고버섯 속 레티난 성분이 바이러스와 세균 침입을 막아주고 베타글루칸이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해주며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
표고버섯은 항암, 항바이러스 효과와 함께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입니다. 특히 표고버섯 속 에르고스테롤은 비타민 디 전구물질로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. 레티날과 베타글루칸 성분은 면역력 증진과 항암에 도움이 되는 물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
표고버섯의 에르고스테롤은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로 바뀌어 영양과 감칠맛이 한층 높아집니다. 생표고는 살이 두툼하고 탄력이 좋은 걸 고르시고요. 수분 유지를 위해 냉장 보관하면 좋습니다. 최고의 건강식재료 표고버섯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